자, 이번에도 이엠에스가 왔습니다. 바로 뭘까요? UNBOXing 겨울 아우터, 머플러, 스카프, 그리고 TimeWorn Clothing 필드 코트입니다. 필드 코트. 어, 겨울에 엄청 따뜻해 보이죠? 보통 일본 아우터나 그 TimeWorn 아우터들이 겨울 한파에는 추울 때는 입기 어려움이 많거든요. 얇아가지고. 근데 이거는 겨울 한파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TimeWorn Clothing 필드 코트입니다. 어, 씨, 보기에도 굉장히 따뜻해 보이죠? 우선 컬러는 올리브 컬러고 털은 백 퍼센트 알파카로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는 사십. 아, 요즘에 살이 쪄가지고 아우터가 보통 사십 맞는데, 아, 이제 사십이 꽉 끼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내피가 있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 밀리터리 아우터를 복각한 TimeWorn Clothing 필드 코트입니다. 총 여섯 개의 버튼으로 되어 있고, 이 포켓 부분에 가죽 패치가 있거든요. 여기 하단, 하단부도 있고, 요거는 아마 말가죽 horsehide로 만든 것 같고, 보통 이렇게 그 맥키노 코트도 그렇고 보통 코트들이 이 포켓 부분에 이렇게 가죽 패치가 있어요. 이것도 아마 옛날 스타일 그대로 복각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여기 사진 보시면 이 제품을 그 복각한 거거든요. 여기도 포켓에 가죽이 덧댐이 되어 있죠. 어, 역시 겨울에 굉장히 따뜻해 보일 것 같고, 이 아이템을 그대로 복각한 TimeWorn Clothing 필드 코트입니다. 우선 소매 보시면은 우선 소매 보시면은 이렇게 시보리가 안에 있어가지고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원단은 굉장히 짱짱하고요. 이렇게 내피는 알파카로 되어 있고, 전체적인 디자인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겨울에도 굉장히 따뜻할 것 같은 필드 코트입니다. 어? 이거 뭐지?
어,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구나. 음, 기존 원단에 이중으로 음, 덧댐이 되어 있네요. 딱 봐도 우리나라 한파에도 추울 때도 입을 수 있는 보온성이 느껴지죠. 알파카 털도 많이 있고, 그리고 이게 연출 방법이 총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. 이걸 다 올려서 어, 이런 식으로 목에 다 바람 추울 때 이렇게 착용할 수가 있고, 또 기본적으로 또 이렇게 착용할 수가 있고, 물론 단추 잠그기 나름이지만 또 여기 이렇게 잠가서 네, 이런 스타일로 착용할 수가 있더라고요. 아, 겨울 되니까 그 아우터 값이 가격이 좀 고가잖아요. 옷값이 겨울이 제일 많이 비용이 깨지는 것 같습니다. 또 아우터들 보면 하나 다 이쁘니까 또 안 살 수가 없고, 그리고 또 여러분들 아우터 사이즈 고를 때 이런 그 내피가 있고 약간 좀 두께감이 있는 거는 한 치수 크게 가는 걸 추천드리거든요. 만약에 이게 없고 어, 이렇게 되는데 요거만 있는 거면 그냥 정 사이즈 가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있기 때문에 약간 한 치수 더 크게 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또 아우터는 약간 좀 넉넉해야 작, 작은 거보다 넉넉한 게 또 입기 편하니까. 저도 전에 그 스타디움 코트는 이 내피가 이게 없거든요. 그 사십이 맞는데 요건 내피가 있으니까 사십이 좀 끼는 감이 들기도 하고, 일단 그만큼 따뜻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지만, 하여튼 이런 그 내피가 있는 것들은 약간 한 치수 더 크게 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왜 그만큼 두께감이 이게 끼니까 이게. 저도 바지 같은 경우는 헤링본 팬츠는 그 한 치수 더 크게 가거든요. 바지 두께감이 있으니까 아우터도 똑같이 한 치수 더 크게 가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또 원단도 겉감 원단도 굉장히 짱짱한 백 퍼센트 코튼으로 되어 있고요. 이런 가죽 부분들이 오래 입으면은 이렇게 aging이 돼가지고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레드크로스 머플러, 이것도 이 안에 이렇게 착용해서 겨울의 보온성을 지킬 수 있는 아이템이죠. 디자인은 그냥 사각으로 되어 있고 밀리터리 라인 Butcher Product Red Cross 머플러입니다. 이렇게 접어서 목에 이렇게 감싸게 이런 식으로 착용해주면은 안에 그 넥라인에 포인트를 줄 수가 있는 거죠. 이건 스카프, 이건 밀리터리는 아니고 약간 그 드레시 스타일에 코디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옛날 클래식 스카프 스톨입니다. 패턴 되게 이쁘죠?
또 이 머플러도 이렇게 겨울에 추울 때 이렇게 목에 걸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보온성도 지키고 이런 패션 액세서리 느낌도 줄 수가 있고, 옛날 군인들 그 영화 보면 군복에 이런 머플러 하나씩 하고 있는 거 보였을 거예요. 그걸 그대로 복각한 레드크로스 머플러입니다. 역시 겨울에는 military outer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아이템들이 거의 뭐 군복 아이템도 복각한 게 많으니까요. 자, 이렇게 차분사슴 inside 보고 간단하게 TimeWorn Clothing 필드코트 unboxing을 해봤습니다. 끝!